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오 위대하시고 선하신 하나님, 당신의 교회를 대항하여 일어선 자들의 세력들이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마치 당신이 자신의 백성을 완전히 저버리셨고 모든 보호자와 방어책을 벗겨버리기라도 하신 것처럼 더 이상 우리가 당신의 구원을 기대할 수 없을 것이라고 그들 스스로 판단한 이 한 가지 생각에 근거하여 이미 많은 자들이 감히 교회를 공격하고 있으며 잔인하게 교회에 반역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당신에게 저지른 죄악들을 살펴보면 당신의 도움이 박탈당하고 당신의 이름의 원수들에게서 모욕과 책망과 상해를 당하도록 노출되는 것은 당연히 받아야 할 응보임을 사실상 우리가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긍휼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살아남은 믿음 때문에 우리는 감히 당신에게 나아가 황송하게도 간구합니다. 원수들의 비난 속에 있는 우리에게 충만한 성령과 충만한 절개를 주셔서 당신이 그 백성의 유일한 보호이자 옹호이자 영예가 되실 것을 의심하지 않게 해 주옵소서. 기도를 통해 당신에게 간구하면 우리는 그 신뢰로서 강하게 될 것이며 당신은 의심할 여지 없이 하늘 처소에서 우리를 호의적으로 내려다 보실 것입니다. 우리가 당신의 보호 아래 안전할 때 우리의 두려움은 완전히 사라질 것이며 따라서 무수한 원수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당신을 용감하게 의지하면서 평소처럼 자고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 하나님, 우리가 당신을 신뢰하기 시작하는 것에 발맞추어 일어나소서.
그리고 예전에 그랬듯이 당신께 대항하는 자들의 이빨을 부러뜨리시며 그들이 제멋대로 당신의 교회를 해치지 못하게 하소서. 당신에게 오는 구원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당신의 선하심으로 극심한 곤경에 빠져있는 당신의 백성을 여전히 도우실 수 있음을 보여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도합니다. 아멘. 오 전능하신 하나님, 날이면 날마다 사탄의 세력과 우리를 대적하는 모든 권세들의 세력들이 점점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당신의 아들의 왕국을 우리 앞에서 뒤집어 버리려고 노력합니다. 마치 우리가 당신 안에서 더 이상 구원을 발견할 수 없을 것처럼 그들은 우리를 절망으로 몰아가려 합니다. 비록 우리가 자신의 죄악들로 아주 무겁게 짐지고 있다고 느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방패이자 영광이신 당신께 우리의 머리와 우리의 두 손을 듭니다. 당신은 긍휼하심으로 우리가 잘못 행한 바를 용서해 주시기를 간구하며 당신 앞에 우리가 쏟아붓는 기도와 서원에 은혜롭게 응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러면 죽은 행실로부터 건짐을 받고 당신의 은혜로우심에 의지하면서 우리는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당신의 이름의 원수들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당신이 그들의 이빨을 깨뜨리고 부수어 버리셨음을 우리의 믿음이 우리에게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선하신 아버지여, 우리에게 내리신 당신의 축복이 얼마나 풍성한지 우리로 깨닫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오직 당신에게 달려있음을 전적으로 확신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도합니다. 아멘.